그때는 진짜 서지를 못했죠. 뭐 서지를 못했고 뭐 그래서 학교로 간다든가 회사로 간다든가 이거는 뭐 꿈도 못 꿨고.
보니까 이제 뇌출혈이라고 해가지고 깨어나 보니까 좀 이제 그때부터 당황스러웠죠. 아.
하루아침에 멈춰버린 몸, 평범했던 일상이 사라지고 작은 움직임조차 간절해졌습니다. 몸에 마비가 온 겁니다.
모든 환자가 100% 발병 이전의 기능을 가지고 장애가 없이 퇴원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그 환자가 장애가 있더라도 그 환자분이 살아왔던 정든 가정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이제 포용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걷고 말하고 웃는 일, 누구에게나 평범했던 순간들이 누군가에겐 다시 배워야 할 과제가 됐습니다. 기능 회복 초기에 집중 재활을 통해 장애를 줄이고 일상에 복귀하는 게 중요한데요. 멈춰버린 몸, 다시 정든 가정으로 돌아가는 날까지 재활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삶에 대한 존경으로 신체 구속 없는 치료를 실천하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양수 원장. 재활병원은 365일 쉼없이 돌아갑니다. 마비 환자에게 발병 후 6개월, 골든타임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요즘은 로봇을 활용해 낙상 위험 없이 보행훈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걷기 시작하실 때 로봇이 조금 같이 이끌어주면서 로봇이 보조해주는 보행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뭐든 재밌으면 효과가 배가 되겠죠. 어깨부터 손까지 이어지는 움직임을 게임처럼 즐기며 훈련하기도 합니다.
입체적으로 3D 움직임을 통해서 조금 이제 상지 움직임을 조금 유도할 수 있는.
초고령 사회, 이제 의료는 생명 연장을 넘어 삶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회복기 재활은 단순한 기능 회복을 넘어서 환자의 일상과 존엄을 되찾는 과정인데요. 작년 말 몸 오른쪽에 힘이 빠지고 몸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던 윤희선 씨, 뇌경색이었습니다. 그 순간의 절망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데요.
이제 팔도 안 올라가고 말도 못하고 다리도 못 걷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여기 이제 쌤들이 날마다 시간별로 해가 나가서 이제 치료를 받았습니다.
처음엔 간단한 동작도 제대로 할 수 없었답니다. 마치 아기가 걸음마를 떼듯 윤희선 씨는 작은 움직임부터 천천히 한 동작 한 동작 재활을 시작했는데요.
한 한 달 지나고서부터 이제 좀 이게 달라진 게 이제 조금씩 나타나요. 또 저도 열심히 했고 여기 치료사들이 너무 이제 이 잘해줘서 덕분에 이제 이렇게 빨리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이제 퇴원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퇴원 후에도 스스로 활동하고 운동할 수 있도록 치료사와 함께 병원 밖을 나서봅니다. 야, 잘 걸으시는데요. 외출하시니까 기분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 오른발 먼저 내려올게요.
오른발.
네, 손 여기 짚으시고. 우선 환자분께서 이러한 운동을 시작하는 데 있어 불안감이 조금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응하실 수 있도록 안전사고에 유의하여 운동 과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안 움직였을 때는 이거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못 일어났을 거예요.
퇴원하셔서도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모두가 출출한 오후 시간, 윤희선 씨가 한국인의 소울 푸드 떡볶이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건 그냥 요리가 아닌 일상생활 동작 훈련의 일환입니다.
직접적으로 오른쪽 편마비셨는데 지금은 기능이 많이 올라오셔서 요리도 직접 하실 수 있고 또 칼로 직접 썰어보시고 요리도 해보시면서 가정 복귀하셨을 때 실제 요리할 수 있을 때 도움이 되도록 저희가 직접 일상생활 동작 훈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요리, 솜씨가 여전할지 살짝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아니, 너무 맛있어요.
떡볶이를 맛있게 만들어서 우리 쌤들과 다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다들 반응이 좀 어떠세요?
아, 좋아요. 굉장히 맛있다는데, 예.
저희도 먹고 싶네요. 이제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지속적인 재활과 가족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퇴원 전 현재 상태와 앞으로의 치료 계획을 가족과 함께 이야기하는데요.
당연히 목표는 독립보행이나 이런 부분들 다 가능하시고 일상생활 동작 수행도 스스로 다 하셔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재활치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생활하면서도 잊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No forget. 진짜 못 잊고. 뭐 환자가 이야기하는 것보다 저 보호자 입장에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환자분의 경우 다행히 우측 근력 약화가 심하지 않았고 그리고 재활치료를 빨리 시작을 하셨으며 환자분이 재활치료에 대한 그런 강한 의지, 재활치료진의 노력으로 인하여 비교적 빠른 기능적인 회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간혹 퇴원 후에 재활치료를 좀 소홀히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뵙게 되는데 입원 당시와 비교했을 때 기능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퇴원 후에도 지속적인 재활치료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주로 환자분 그 화장실 쪽에 불편하다고 달아주라 하시니까 그쪽 화장실 쪽 중심으로 달고 횡단에 달고 그렇게 할 겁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이 가정으로 돌아가셨을 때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주택개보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환자분이 집에서 움직이는 동선에 있는 그 안전 손잡이라든지 그다음에 문턱 제거, 경사로, 화장실 바닥 미끄럼 방지 등 환자분의 안전에 관련된 사항을 시설팀과 논의하여 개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안전하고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생활 동선을 따라 집안 환경을 세심하게 개선했습니다. 이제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겠죠? 직접 한번 걸어보시는데요. 괜찮으세요?
또 딱 됐네. 너무 편해. 이거 자꾸 이렇게 여기 앉아서 원래 그냥 땅바닥 짚고 일어나는데 이 자꾸 일어나면 참 편하네. 예.
8일 동안 제가 똥오줌을 다 받아내고 제가 수발했어요. 진짜 어떻게 보면 지옥 생활이었어요. 하느님부터 다시 생명을 받았다 하는 그런 기분으로 지금 살고 있어요.
작업치료의 선생님들이 굉장히 물심양면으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잘 해줬고, 예. 또 이제 남편이 없었으면 굉장히 힘들고 아마 이렇게 쉽게 나아갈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너무 물심양면으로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남편이. 정말 요분을 위해서 지금 내 남편이 귀한 줄, 소중한 줄 알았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laughs> 야, 52년 만에 처음 듣는 소리예요.
전신마비로 1년 가까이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 박용희 씨. 오늘은 관절마다 로봇을 부착해서 보행 방법을 재교육하고 있습니다.
어디 불편한 데 없어요?
뇌혈관이 막혀 뇌 일부가 손상된 뇌경색이 원인이었는데요.
처음에 오셨을 때 앉은 자세에서도 조금 기우시는 모습 보이고 선 자세에서도 좀 건측으로 기우시는 모습 보이셨는데 이 로봇 훈련을 통해서 이제 가운데 정방향을 잘 알아차리고 보행 패턴을 잘 익숙하게 하셔가지고 지금은 보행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한 1년 만에 그렇게 기분 좋대요.
창원에서 농사를 짓던 박용희 씨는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러운 느낌과 함께 몸이 잘 움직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뇌경색 치료를 하고 바로 재활치료에 들어갔습니다.
복지관에서 영어 수업을 한다.
복지관에서 영어 수업을 한다.
처음엔 제대로 말도 못했는데 지금은 대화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입안 근육을 사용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적극적인 재활로 이제 식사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는 조금 발음도 많이 세시고 복압도 지금보다 조금 낮아서 이제 발성을 하기가 힘드신 상태였고 거의 다 끊겨서 들리는 느낌이셨거든요. 지금은 이제 식사도 최대한 스스로 하려고 하시고 이제 많이 동기부여도 되셔서 물이랑 식사랑 같이 하시고 계세요.
딸아야 아이고만 아버지라 그러고 대성심세계 그 해줄고 참 세월이 많이 배구나 싶은 생각이 많이, 많이 듭니다.
점심시간 연하 재활을 마친 환자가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박용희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포는 임연수포여가지고 좀 발라서 드시면 되시고, 바나나는 이제 껍질 까가지고 재활 연습하는 것처럼 까서 식사하실 때 드시면 되거든요. 바나나는 식간 사이에 섭취하시면 됩니다.
보통 병원밥 하면 침대에서 먹는 걸 떠올리잖아요. 하지만 이곳에선 식사도 치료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한 한 잠은 침대에서, 식사는 식탁에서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죠.
점심시간 연하 재활을 마치신 환자분들은 침대가 아니고 병동 한켠에 마련된 다이닝 룸에서 식사를 합니다. 식사하기 위해서 침대에서 벗어나 식탁으로 오고 서툴지만 스스로 수저를 사용하여 음식을 입으로 가져오고 씻는 과정 또한 모든 과정이 일상 속의 재활인 셈입니다.
하루하루 빼곡한 치료 스케줄, 하지만 달라지는 몸을 느끼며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치료에 임하고 있는데요. 조금씩 분명한 성과도 있습니다. 일본은 세계적인 노인 의료 선진국이죠. 그리고 그 중심엔 회복기 재활병동이 있는데요. 이 시스템을 일본에 정착시킨 주역 코이즈미 씨. 환자가 자기답게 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はい。
はい。
日本語も練習したんですね。
일본어 공부도 하셨네요.
撮影したようなマットの上の運動とか壁を使った運動などを約1ヶ月間行いましたけど、歩行練習も行いました。その結果、協調性の障害が少し回復してきました。患者さんも表情が非常に豊かになって、元気を取り戻している途中です。
주치의인 김양수 원장이 환자의 치료 경과를 확인합니다. 치료사들의 노력과 환자의 의지가 만나 건강을 되찾아가는 길인데요. 섬세한 근육 운동이 필요한 젓가락질도 이젠 능숙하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박용희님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박용희님이 처음 오셨을 때 식사를 거의 못 드시고 빈혈이 심하셨고, 그죠?
예.
네, 그래서 전해질 불균형도 생기셨고, 그래서 그 이후에 항우울제를 제가 그때 처방을 좀 했었고요.
예.
네, 지금은 전혀 그런 모습은 안 보이시고 식사량도 다 양호하다고 하네요. 네.
병원법이 이게 안 데가 없다 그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영양사님 제일 좋아하셔야 되겠네요.
입맛도 찾아가시네요. 처음엔 휠체어에 앉아 있는 것도 쉽지 않았던 시간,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스스로 일어섰는데요. 이제는 평범한 하루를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중입니다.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힘이 좀 들지만 계속적으로 잘 노력해 주셔서 결과적으로 그게 좋은 발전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 작업치료는 네.
아리가또.
네.
고자이마스.
네. 처음 저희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는 휠체어에서 앉는 자세도 제대로 유지를 못하셨고 음식물도 거의 제대로 섭취가 안 되고 지금 현재는 아까 보시다시피 많은 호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뇌에 생긴 뇌졸중 환자와는 다르게 소뇌의 뇌졸중 환자는 조금 더 호전 경과가 상대적으로 좀 느린 편이 있고 그만큼 치료하기가 좀 까다로운 면이 있는데 의지가 워낙 좋으셔서 힘든 치료에도 잘 적응을 하고 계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치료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코이즈미 재활부장의 강의를 통해 더 나은 재활치료의 길을 찾기 위해서인데요. 일본의 재활 접근법을 공유하고 우리나라 상황에 맞는 해법을 모색하며 환자의 온전한 회복을 위한 깊은 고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たとえ障害があっても、その人がそれからの人生を自分で決め、自分の生きたいように生きていくことを支援するのがリハビリテーションの本質だと考えています。そのために患者の障害のゴールを的確に設定することがセラピストの重要な役割であり、使命だと考えています。
재활병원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병원에선 환자의 안전을 위해 손발을 묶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이곳에선 신체 구속 없는 치료를 지향합니다. 그만큼 더 많은 관찰과 연구가 필요하겠죠. 손이 많이 가고 힘도 들지만 의사와 간호사, 치료사 모두가 환자의 존엄을 지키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상 환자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계속 한쪽으로만 피부가 눌려 있으면 이제 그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욕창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환자분들 엉덩이랑 등을 두드려드리고 있는 작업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야 하니까 그때까지 문제 없도록.
집에도 가야 되는데 이상해 집에 가면요 여기만 못해요.
아, 집이 여기보다 못한 것 같아요?
안 편해. 예, 안 편해요.
아, 그만큼 여기가 좋아요?
그냥 조심스럽고 이렇게만 넘어질 것 같고.
<laughs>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염려하셔서 잠이 안 온다고 한 번씩 이제 스테이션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던 업무를 내려놓고 그분들한테 정서지지를 하는 것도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분들 이야기를 일이 조금 늦어져도 들어드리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보람됐던 건 아무래도 입원해 계시는 동안에 정이 많이 쌓인 환자분들이 일상으로 무사히 복귀하는 걸 봤을 때 가장 보람되는 것 같습니다.
입원 환자분들이 어느 정도 기능 회복을 가지셨더라도 퇴원 계획을 세울 때에는 막상 나가려고 하면은 두렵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통원 재활이나 방문 재활 같은 퇴원의 연속성을 계속 가진다면은 환자분들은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퇴원에 임할 수 있습니다. 또 일상생활에서는 새로운 문제점들이 봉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마다 환자분들이 재활치료를 연속적으로 받으시면서 그때마다 잘 안 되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들을 치료 스태프들과 수정을 받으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사회로의 복귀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명열 씨는 뇌내 출혈로 왼쪽 편마비가 왔습니다. 대학 교수로 활발히 사회활동을 해왔지만 갑작스레 찾아온 병은 모든 걸 멈추게 했는데요.
쭉 밀고 아홉, 그리고 둘.
와, 나 많이 힘들다.
힘들어요.
이거 진짜. 비 오는 날 새벽에 제가 이제 그 응급차를 타고 갔는데 알더라고. 그 119 대원이 아, 뇌출혈이다. 제가 중환자실 1박 하고 반나절 정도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때는 진짜 서지를 못했죠. 첫마음에 그냥 전동 휠체어를 탄다. 걷지도 못한다. 일단 뭐 학교로 간다든가 회사로 간다든가 이거는 뭐 꿈도 못 꿨고.
정말 절망스러운 현실이었지만 주저앉을 수는 없었습니다. 꾸준한 재활 결과 드디어 2달 전 퇴원했는데요. 현재 다시 교수로도 복직했습니다.
이제 저림 증상이랑 신경통 증상도 많이 심하셨고 근력도 많이 약화되셔가지고 하체 근력 운동 위주로 많이 하시고 계시고 최근에는 이제 근력 운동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호전이 되셔가지고 지금은 큰 문제 없이 일상생활하고 계십니다.
하고 나면은 진짜 훨씬 좋아진 걸 느끼니까. 그거는 제가 느껴요. 조금은 좀 성격이 좀 급하고 좀 그랬어요. 그리고 좀 부정적인 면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죠. 다시 태어났다 생각하거든요. 제 인생을 그냥 살아가지 않겠느냐. 진짜 흔히 말해서 인생 이막을 아마 지금 현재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만난 친구입니다.
아니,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매일 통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실생활에 잘 적응하며 기능을 유지하려면 퇴원 후 재활이 꼭 필요합니다.
허리 약간 펴면서 배에 힘 주셔야 돼요.
아, 예.
응. 허리 아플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죠. 허벅지 힘 주고 발바닥 전체로 눌러주셔야 돼요.
오케이. 특히 이제 daycare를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뭐냐면은 실생활에 바로 접하잖아요. 안 그러면은 계속 남한테 이렇게 의지를 해야 돼요. 간병사였으니까 통합적으로 하니까 처음에 힘이 들었지만 지금은 이제 적응이 빠르죠. 내가 사회로 복귀할 수 있는 적응력이 좀 진짜 대단히 빨라졌다는 걸 이제 제가 느꼈죠.
함께 생활하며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 보니 서로에게 깊은 인연도 생겨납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힘든 시간을 함께 견디는 것만으로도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daycare 낮병동이라고 해가지고 하루 6시간 동안 상주에 계시면서 재활치료랑 이제 복지사님 프로그램 같은 거 병행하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당일 입원 당일 퇴원으로 뭐 시간적 제약 같은 게 없어서 조금 환자분들이 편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다 좋다.
1년간의 입원과 재활, 그리고 퇴원 후 매일 이어지는 재활치료까지 뭐 하나 쉬운 게 없었는데요. 그 시간을 지나며 삶을 바라보는 마음도 달라졌습니다.
울었습니다. 눈물도 많이 나고, 좀 후회도 많이 하고, 그때 그랬죠. 아, 앞으로는 진짜 착하게 살 거다. <laughs> 진짜 건강 잃어보면은 모든 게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건강이 진짜 정말 저는 한번 아파봤기 때문에, 쓰러져 봤기 때문에 아마 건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뇌출혈은 주로 고령층에서 나타나지만 젊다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40대 이재국 씨 역시 갑작스런 뇌출혈로 왼쪽 편마비를 겪었는데요.
약도 타고 외래 진료 보러 왔습니다. 고혈압 때문에 뇌출혈이 와가지고 여기서 재활치료 받고 그래가지고 작년에 말에 퇴원을 했습니다. 저도 이런 증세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뇌출혈인지 뭐 어떤 현상 때문에 생긴 건지를 몰랐죠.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몸이 이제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약간 어지럽고 뭐 이런 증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어서 이제 119에 제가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제 좀 와달라 해가지고 보니까 이제 뇌출혈이라고 해가지고
2024년 8월에 뇌 아주 중심부에 있는 시상이란 부분과 그 주위로 뇌실이라는 뇌 척수액이 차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그쪽에 출혈이 생기셔서 수술은 하지 않으시고 한 3주 정도 경과를 본 다음에 저희 병원으로 입원을 하셨습니다. 시상이라는 부위가 우리 몸의 감각을 총괄하는 부위고, 그렇기 때문에 뭐 통증이라든지 온도 감각이라든지 이 부분뿐만 아니고 우리 몸의 이제 위치나 자세나 움직임 같은 것도 인지하기가 좀 어려우셨기 때문에 이제 보행이나 균형 문제가 있으셨고요. 이런 쪽 위주로 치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 병원을 왔을 때 모습입니다. 손을 뻗고 걷는 동작 모든 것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초기에 치료해서 입원 석 달 만에 빠른 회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보행이 좀 어려우셨고 균형이 좀 불안하셨기 때문에 이에 대한 치료를 많이 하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왼쪽 팔을 쓰는 데 있어가지고 약간 떨림 증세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미세 운동에 조절 장애가 있으셔서 이쪽으로 좀 치료를 많이 한 편입니다. 상당히 좋은 경과를 보이셨고 치료 시작하고 한 3주가 지난 시점에서는 이제 지팡이 가지고 독립보행이 가능한 정도고, 이후에도 쭉쭉쭉쭉 좋아지셔서 이제 지팡이 없이도 보행 그리고 일상생활 동작이 모두 수행 가능하도록 그렇게 호전이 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병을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데요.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약 없이 지냈던 겁니다. 방심은 결국 뇌출혈이란 무서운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중성지방 높아서 약 추가했었잖아요.
네네.
완전히 이제 다 좋아지셔가지고 정상 범위 내로 들어오셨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아예 정상으로 다 돌아왔습니다.
네.
저번에 이제 이뇨제 성분 들어있는 고혈압 약도 지금 중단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혈압은 오늘 좋으시고요.
네네.
이렇게 하시고 또 한 달 뒤에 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방심은 금물, 정기적인 진단으로 몸 상태를 꼼꼼히 살핍니다. 오랜만에 재활치료를 도와준 치료사들과 만나 건강관리를 위한 다이어트 근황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좀 더 좋은 일이라고. 이제 치료사님들이랑 이제 때로는 농담도 하고 이러니까 이제 좀 마음에 심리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앞으로 열심히만 하면은 더 좋아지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개인적으로 하는 운동이라든지 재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 마음이 이제 아직까지 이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산책도 하고 회사도 다닐 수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새삼 깨달았는데요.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더 건강한 삶을 꿈꾸고 있는 이재국 씨의 얘기 좀 더 들어볼까요?
두 달 정도는 밖에 못 나왔죠.
예, 뭐 그러고 좀 상태가 호전되고 나서 이제 밖으로도 이제 요런 데 여기도 와보고 그 주위에 산책하기 좋은 공원들이 많거든요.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이제 병원도 잘 다니고 뭐 적극적으로 뭐 어떤 치료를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이 이제 강하게 들었죠. 이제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야 이제 건강하게 뭐 탈 없이 뭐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재활치료는 환자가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돕는 과정입니다. 한 사람의 고유한 삶을 존중할 때 환자는 절망 대신 희망을 볼 수 있죠. 장애가 있어도 나답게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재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요?
원활하게 재활치료를 받으시고 집으로 복귀하신 환자분이더라도 어느 순간에 또 어떤 질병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기능이 떨어지고 그렇게 됐을 때 입원을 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고 다시 생활로 그리고 일상으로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 재활치료를 받으신다면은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을 좀 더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기 위한 어떤 사회적인 제도 그리고 지역사회의 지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